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은 모든 게 다 귀찮고 약속마저 미루게 되는 무기력한 당신을 위한 이야기를 준비했습니다. 마치 깊은 늪에 빠진 듯 아무것도 하고 싶지 않은 날들이 이어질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? 혹시 지금 당신은 이런 생각을 하고 있나요? 나는 왜 이렇게 의욕이 없을까? 정말 아무것도 하기 싫다. 괜찮습니다. 지금 느끼는 감정을 솔직하게 인정하는 것부터가 시작입니다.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. 많은 사람들이 무기력감을 느끼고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. 이럴 때 우리에게 필요한 건 잠시 멈춰서서 자신을 돌보는 시간입니다. 마치 고요한 숲속에서 숨을 고르듯 명상을 통해 마음의 평화를 찾아보는 건 어떨까요? 먼저 편안하게 앉거나 누워서 눈을 감습니다. 그리고 천천히 숨을 들이쉬고 내쉬면서 자신의 호흡에 집중해 보세요. 혹시 잡념이 떠오르더라도 괜찮습니다. 그저 흘러가도록 내버려 두세요. 이번에는 몸의 감각에 집중해 볼까요? 발끝부터 시작해서 머리끝까지 몸 구석구석을 느껴봅니다. 마치 따뜻한 물에 몸을 담그듯 편안하게 이완되는 느낌을 느껴봅니다. 이제 자신의 감정을 느껴볼까요? 지금 어떤 감정이 느껴지나요? 슬픔, 분노, 불안, 초조. 어떤 감정이든 괜찮습니다. 그 감정을 판단하거나 억누르려고 하지 말고 그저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세요. 감정은 마치 구름과 같아서 잠시 머물렀다가 사라지기 마련입니다. 주변의 소리나 냄새 등 감각에 집중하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. 마치 잔잔한 호수처럼 고요하고 평화로운 마음 상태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그리고 이러한 연습을 통해 무기력증을 극복하고 더욱 행복하고 건강한 삶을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. 기억하세요. 무기력증은 누구에게나 찾아올 수 있는 감정입니다. 중요한 것은 포기하지 않고 자신을 믿고 꾸준히 노력하는 것입니다. 힘든 시기에도 포기하지 않고 다시 일어서는 당신을 응원합니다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